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와 함께하고 계시고요. 오늘은 트로트를 하는 멋진 언니들 특집 숙행 그리고 김양 씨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그 오프닝을 멋있게 이거를 어떻게 읽어주실지 저는 너무 기대가 돼서.
예, 예.
자, 트로트를 하는 멋진 언니들 특집 이름하여
네. 전가요?
네, 한번 읽어주세요.
<laughs> 네. 잘 봐. 이게 바로 언니들의 라이브야.
<laughs>
너무 착한데요?
아, 그래요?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좀 착하네.
네, 너무 착하네요.
이게 그런 게 있어요. 그냥 뭐 우리가 언니들 특집 할 때 이제 그 센 언니들이 있고 착한 언니들이 있는데 우리
네.
그렇죠.
김양 누나는 두 개 다 가능하잖아요.
아, 그럼요.
한번 보여주세요.
조금 어떻게 착하게 먼저 할까요?
아니요, 아니요, 안 착하게.
안 착하게.
세게.
막 얘들아, 잘 봐라.
네. 아.
이게 언니들의 라이브야.
<laughs> 뭐.
오. 아, 네.
네.
제가 이런 컨셉인지 몰랐어요.
아, 이런 컨셉인지 몰랐어요?
아, 예, 예.
요새 정년이 때문에 저희 고향 쪽 말투가 또 상당히 여기랑 어울릴 것 같은데 어떻게.
네. 아. <laughs> 아니, 나중에 한 번 더 기회를 드릴게요.
예. 한번 나중에 기회 주세요.
네네.
다 나중에.
아, 근데 우리가 라이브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서 단꿈이라는 라이브로 우리 3부를 마무리했는데, 아,
네.
네.
뭔가 첫사랑에 대한 약간 좀 그리움도 있는데 고마움도 포함이 되어 있고, 여러 가지 감정이 있습니다.
네. 그렇죠. 이 곡을 그 안치환의 내가 만일 쓰신 김영국 교수님께서
네. 네.
아, 너무 좋아요.
써주신 곡인데 처음에는 저는 되게 이렇게 남자 노래 같아가지고 좀, 아, 저랑 안 어울리지 않을까요 했는데 하다 보니까 이 곡이 다들 너무 좋다 그래가지고 이 곡이
네. 네.
오, 너무
네.
타이틀곡으로
좋아요.
아.
바뀌었어요. 그래가지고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데 본인의 첫사랑을 생각하시면서
<laughs>
아하, 역시
쓰신 곡이 아니신가.
네.
아련한 느낌이 있었어요.
네.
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게 어떤 의도였을까라는 그런,
약간 뭐, 예, 그냥 노래로 약간 마음을 전달하고 싶었을까요?
네.
아, 어떤 마음이죠?
<laughs>
저는 제 팬분들을 생각하면서 불러요.
아,
네.
아하,
팬분들을.
네. 저의 첫사랑 같은 팬분들.
아하.
알겠습니다.
예, 예.
그러면 제가 다른 질문 한번 할게요.
네.
계절이 계절이니만큼 그냥 뭐 단도직입적으로 그냥 외로우십니까?
네네.
두 분 항상.
항상이요. <laughs> 늘이요.
<laughs> 항상 늘이요.
예.
아,
예.
아니 근데 대부분 뭐
네.
<laughs>
언제 뭐 가을을 혹시 타세요?
저는 약간 가을을 조금은 타는 것 같아요. 가을을. 다른 계절은 별로 안 타는 것 같은데
네.
맞아, 맞아.
뭔가 이게 낙엽이 떨어지는 게 좀 슬프지 않나요?
그렇죠. 이제 계절마다 그 계절 자체가 주는 색깔이 있는데 특히 가을을 우리 김양 선배님 타시고 우리 숙행 선배님 어떤 계절이?
네.
저는 약간 추위를 타서 그런지 저도 약간 이제 찬바람이 싹 불면 뭔가, 너무 손발도 차지면서 더 마음도 시린 것 같고.
네. 네. 아, 누군가 잡아줘야 될 것 같다.
그래.
예, 누군가의 따뜻한 겨드랑이 속에
어허.
아, 겨드랑이가
손을 집어넣고 싶고.
겨드랑이 조금
나왔습니다.
아, 그래요?
위험한데, 네,
이게
자,
네, 예.
위험한가요?
아니, 왜
<laughs>
<laughs>
그러냐면 한 설문조사 기관에서 솔로 남녀 18,000명한테 물어봤는데
네네.
네.
가을에 가장 외로움을 많이 타는 순간은 3위는요.
네.
우선 지인에게 청첩장 받을 때 이게 14%예요.
아, 외롭지. 외롭지, 외롭죠.
네.
예.
올 가을은 혹시 많이 좀 주변에서 좀 받으셨나요? 뭐.
아, 주변에서 받은 것보다 더 속상한 게 저랑 같은 나이의 친구가 올해 10월에 가버렸어요.
네. 아.
그래서 마음이 조금 서늘하니 그렇더라고요.
네.
몇 명 안 남았는데
와, 맞네, 맞네, 맞네.
네.
이제 거의 저만, 우리 저희 거의 둘만
우리 서로 얘기하자. 진짜 서로
네.
거의 남은 상태라.
얘기하자, 양아. 진짜.
<laughs> 그러니까 아, 좀.
서로 얘기해야 된다. 아니, 근데 저는 2단
아.
네.
콤보.
2단 콤보.
친한 친구가 한대요.
예.
결혼을 해서 와서 축가를 해달래요. 그래서 알았다고 그랬어요.
예.
그랬는데 갑자기 내 동생이 내년 5월에 한대요.
<gasps> 어머, 진짜?
예.
친여동생이 다운이가.
다운이? 오, 축하할 일이다.
아.
저 너무 지금 손이 시려.
아, 좀 그런 여러 가지 그런 게 있네요.
<laughs> 외로워요.
만약에 3단 콤보로 간다면
그러게요. 네네.
네.
그 축가로 갔는데 뭐 동생도 그러고 있는데 친구들 다 만났는데 거기 애기들 다 데리고 와요. 막 이러면 또
아하.
그러다 갑자기 김양이 나 결혼한다 이러면 이제 저는
아!
아하. 4단 콤보.
4단 콤보 되는 거죠.
네.
우선 두 분 중에 만약에 뭐 그런 좋은 소식이
<laughs>
네네.
있다면 그 좋은 소식을 공론화하기 전에 두 분이서 좀 합의를 보시고 먼저
네.
그래야겠어요.
예, 얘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합의 보자고요.
네네네.
<laughs>
마음을 달래면서 알려줍시다, 우리.
예.
네.
자, 다음 2위는 우리 김양 씨가 알려주세요.
네. 가을에 가장 외로운 순간 2위는요. 드라마에서 달달한 로맨스가 나올 때입니다.
아, 17%.
네, 17%가 대답했다고 해요.
그러니까요.
2단계는 지났잖아요, 저희는.
아, 이런 거는
아, 이거는 뭐,
아유,
뭐
예.
감흥이 하나요.
감흥이 안 와요?
<laughs>
이건 초월이죠. 예.
그러면 더 궁금한 게 가장 외로운 순간 1위는데요. 1위는 과연 무엇일까요?
1위.
이거는 여러분들께서 맞춰주시면
네.
아하.
되겠습니다.
오.
정답은 어디로 보내면 되죠?
문자번호 샵 8001번, 짧은 건 50원, 긴 건 100원.
네.
스마트 라디오 미니는 무료입니다, 여러분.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정답자 5분 뽑아서 외로울 때일수록 챙겨야 하는 건 건강이어서 우리가 잡곡 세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하. 아우, 건강하다. 네.
가을에 가장 외로운 순간 설문조사 우리 18,000명 대상으로 했는데 1위를 뽑은 이 무언가 힌트를 좀 드릴까요?
네. 예. 제가 좀 옛날 사람이다 보니까 옛날 사람 같은 힌트를 좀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노래로 갑니다.
네.
하나, 둘, 셋. 햇빛 눈이 부신 날에 사랑해봤니? 예, 여기까지입니다.
오, 이 노래가,
예, 예.
이걸로 이렇게 드리는데, 이 정도면 뭐 햇빛 눈이 부신 날, 뭐 어떤 날인지 모르겠지만 뭐 좋은 아주
오, 네. 그렇죠.
날씨가 좋은 날인 건가?
예, 강력한 힌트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One Fine Day.
자, <laughs> 저희는 정답 기다리면서 갑자기 영어를 하셨는데, 제목부터 우선 외로움이 느껴지고, 그때 쇼케이스에 그 한번 제대로 사고를 치고 간 그 여파 때문인지 오늘의 선곡에 이거 대단합니다.
네. 예. 예, 예. <laughs> 네. 예. 네네.
아, 사실 예, 김양이 선곡한 노래가요.
네.
엘리시아 키스의 How Come You Don't Call Me라는
와.
나 끈적끈적한 거 잘해요.
노래예요.
일단 이 가수 이름이 손트라에 나오는 게 말이 됩니까?
재즈. 왜 말이 안 됩니까?
뭐 그나마 뭐가
조만간 비욘세도 나오게 해줄게요. 그럼 제가.
그럼.
<laughs> 왜 안 됩니까?
아니, 왜 안 됩니까? 손트란데요. 손태진이 있는데.
손트라인데.
그런가요?
그럼요.
네.
우리는 그렉형 이름도 안 나와봤거든요. 거의 뭐
아하, 그래 조만간 모셔야죠. 예, 그럼요.
모셔서 트로트를 부르지 않는 이상 나올 리가 없는데 엘리샤 키스라니.
예, 예. 예.
이야, 기대된다, 기대된다.
자, 일단 이 제목부터 아주 쓸쓸함이 담겨져 있는데 그 선곡 이유는 한번 끝나고 한번 불러주시고, 네, 우리가 여러분들께 가을의 가장 외로운 순간 1위 정답을 기다리면서 이 노래가 나오네요.
네. 예. 알겠습니다.
How come you don't call me? 왜 전화 안 하세요? 왜 전화 안 하냐? 이건데 <laughs> 김양이 부릅니다. 박수! 와.
Yeah, baby. Oh, I keep your picture beside my bed. And I still remember everything you said. We I always thought our love was so right. I guess I was wrong. No, no. I always thought you'd be by my side, but now you're gone. And I'm not trying to hear that. All I wanna know is, baby, if all we had was good, how come you don't call me anymore? Still like the fire on a rainy night. Still like it better when you're holding me tight. Everybody said that we should never No, no, no. Tell me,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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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you wanna go and break my heart? Hey, ooh, all I wanna know is, baby, if all we had was good, how come you don't call me anymore? Sometimes it feels like, ooh, sometimes it feels like I'm gonna die. If you don't call me Papa, ooh, you got to try. I get down on my knees, hoping you please, please. Oh, oh, won't you call me sometime, Tezin? Hey. Why on earth can't you just pick up the phone? You know I don't like to anymore. Why don't you touch me? Call me, call me, call me, call me, call me. Hey, baby, why don't you call me? Ooh.
오!
와, CD 틀어놓은 것 같아.
아, 여기 칵테일 한 잔만 주세요. 여기 칵테일 한 잔. 아, 위스키는 다 좋아요.
아, 나 진짜.
독한 걸로 주세요. 독한 걸로.
아, 위스키 on the rock 주세요.
아, 여기
아, 예.
와우.
블루노트인가요? 여기 뉴욕 바인가요?
<laughs> 재즈바야, 재즈바.
아, 이런,
야오.
아니, 사실 중간에 살짝 틀렸어요.
어휴.
제가 너무 오랜만에 불러가지고.
왜요?
아무도 몰라요.
아니에요.
예, 예.
아무도 몰라요. <laughs>
아무도 몰라. 원래 그게 재즈예요.
아유. 아, 그런가요? 아, 예.
예, 원래 자유롭게 가는 거예요. 아,
완전 좋았어.
아, 예.
도중에 갑자기 태진 나와가지고 저 깜짝, 아, 내가, 아, 그러게, 요새 제가
Why don't you call me sometime, 태진? Yeah.
<laughs>
전화를 한 번도 못 드렸네요. 속으로 갑자기 막 그런 생각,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는데, 아, 다시 한번 우리 How Come You Don't Call Me Alicia Keys의 곡을 또 김양 씨의 목소리로 들었습니다.
<laughs> 아이고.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
아, 참, 아, 뭐,
말이 필요 없네요.
팝송이나 뭐 다 장르를 다 잘한다는 거 우리 숙행 선배님 알고 계시죠?
네. 아유, 알죠.
네.
저 뭐 개인 콘서트나 이렇게 쇼케이스 할 때도 한 번씩 해주시거든요.
네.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요. 귀가 행복해가지고.
아유, 그러니까요. 아, 이게, 아니.
정말 너무 잘하니까 뭐.
아유, 아닙니다. 아유.
자, 우리가 정답을 받아보고 있었는데 가을에 가장 외로운 순간 1위는 과연 언제일까요? 였습니다. 방금 힌트를 드렸죠?
네네.
힌트를 드렸는데 과연 정답은 뭔가요?
아, 정답은요. 날씨가 너무 좋을 때입니다.
아.
아, 와,
네.
오히려.
남자는 무려 51%, 여자는 42%가 이렇게 대답했다고 하네요.
51%.
거의 반 정도의
음.
아니, 너무 공감이 되는 게 특히 가을에는 진짜 날씨 좋을 때는 어디라도 가고 싶잖아요.
그죠. 그렇죠.
근데 같이 갈 사람이 없어.
아.
전 그래서 강아지들하고 가요.
<laughs>
<laughs> 저희 강아지들 데리고 경치 좋은 데 가서 애들이랑 공놀이 하다 옵니다.
예. 예.
정말 너무 슬프네요.
아, 근데 두 분 다 운전은 하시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어떤 분들은 운전을 아예 못하는 분들은 더 힘들어요.
네. 드라이브도 못 가니까
더 외로워.
그
예.
어.
답답하다, 그죠?
혼자 갑자기 아, 인천에 나갈까, 그 다음에 지하철 타면서 계속 1시간 반 동안 간다고 생각하세요. 더 외로워요.
<laughs> 그렇네.
아.
예. 그래도 이렇게 차라도 운전하면서 음악이라도 틀면서 강아지 옆에 딱 있고 뭐 간식 하나씩 주면서 끙끙대고
아유.
음.
있으면 한번 딱 만져주고
사실 좋아요.
근데
예,
좋아.
가끔 뭐 1호선 데이트, 아니 1호선 데이트랜다.
예.
1호선,
1호선을
1호선
1호선과 데이트를 한다고요?
예, 1호선과
<laughs>
1호선하고 예.
2호선과 데이트를
네.
예.
하시면 하늘이 보입니다, 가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거 이용하시는 걸 추천해요.
아, 한강도 보이고.
예, 지하로 가시는 거는 너무 슬프잖아요.
그쵸.
자,
천고마비의 계절인데 하늘을 봐야지.
이 두 언니들 이렇게 생각하는 거 약간 그 경지를 넘어선 건가요?
그냥 누구라도 만납시다. 예.
<laughs> 우리 너무 이러면 안 되나?
안 돼요.
안 되나?
그 몇 단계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미 그 경지를 넘어선 약간 그 마음가짐이 아닐까 합니다.
네. 아니에요. 그래도 그러지 마세요. 희망은 놓지 않습니다.
예, 다시
예.
예.
한번 우리
다 잡아봅니다.
연락 주세요.
초심을 붙잡고 연락 주세요.
예, 예.
이제는 그냥 연락을. 네, 우리가 정답자 우선 5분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 홈페이지 선곡표 게시판에서 확인하시면 되고, 그 옆에 선곡표 게시판 겨드랑이 따뜻하신 분 우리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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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하.
겨드랑이.
숙행님에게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겨드랑이 대부분 따뜻하지 않나요?
아, 너무. 예.
예, 예, 예.
온도 체크합니다.
예, 예, 예.
예. <laughs>
자, 잘 봐. 이게 바로 언니들 언니, 아유.
<laughs> 언니들 때 좋아요.
자, 언니들.
네.
네.
자, 우리, 아니, 숙행님이 좀 읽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만회해야 될 것 같거든요. 방금 너무 착했지만 다시 한번.
네.
뭐 어떤 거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이게, 예, 예.
그 소개.
<laughs> 아, 이거는
다시 한번.
예, 좀.
이제 좀 센 언니로 갈게요.
센 언니로. 억양이 살짝 들어가도, 예, 괜찮습니다.
그냥 괜찮아요? 으따 봤냐? 이게 바로 진짜 언니들 라이브다. 너희들 오늘 마지막으로 라이브 한번 더 해볼란게 제대로 귓구녕 열고 쫙 들어라잉.
아우, 귀여워.
귀군요. 귀군요.
안 돼?
아, 괜찮습니다.
삐?
괜찮습니다.
아, 예, 다행이네요.
뭐.
귀여운데요,
네.
예.
네.
아, 방송에 요즘 많이 나오더라고요.
아니, 뭐.
그렇게 막.
예, 그렇죠.
그럼요, 그럼요.
예.
예,
그런 거 센 게 좋거든요.
예.
아, 나 이미지 바꾸려고 그랬는데. 아.
<laughs> 근데 오늘 이 곡으로 한번 이미지 변화 제대로
오!
네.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라이브석으로 이동 부탁드리고요.
네.
이 곡도 손트라에서 듣게 될 줄이야. 참 이게 절로 흥이 나는 곡이 뭐 트로트가 있다면 팝에도 있습니다.
맞아요.
특히 이 곡 도나 서머의 Hot Stuff, 우리 숙행 씨가 부릅니다.
맞아요. 아우.
박수!
Yeah. 손트라 coming soon, 숙행. Everybody, let's go. Hi. Sitting eating my heart out, waiting, waiting for some lover to call. And I about 1,000 numbers waiting, almost in the fun of the world. Looking for some hot stuff, baby, this evening. I need some hot stuff, baby, tonight. I want some hot stuff, baby, this evening. Gotta have some, gotta have some love tonight. I need your hot stuff. I want some hot stuff. I need your hot stuff. Woo! Looking for a lover who is your matter. Don't want another night on my own. I wanna share my love with one birdie lover. Wanna bring a one man back home. Looking for some hot stuff, baby, this evening. I need some hot stuff, baby, tonight. I want some hot stuff, baby, this evening. Can I have some, can I have some love tonight? I need your hot stuff. I want some hot stuff. Looking for hot stuff. 자, 다 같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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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Stop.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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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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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Stop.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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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Gotta have some hot stuff, baby, this evening. I need some hot stuff, baby, tonight. I want some hot stuff, baby, this evening. Gotta have some, gotta have some love tonight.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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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tonight. I want some hot stuff, baby, this evening. Gotta have some, gotta have some love tonight.
Yeah.
예! 숙행 씨의 Hot Stuff였습니다. 자, 오늘 정말 제대로 이게 바로 언니들의 라이브다라는 걸 보여주셨습니다.
네.
네네.
Hot Stuff와 엘리샤 키스, 이게 어딘지 모르겠어요. 제가 지금 어느 곳에 있는 거지 싶은데, 이게 <laughs> 약간, 상암동이요?
상암동이요. <laughs>
다행입니다. 여러분들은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와 함께하고 계시고,
예.
네.
방금 숙행 선배님이 아주 재미난 이 팝송 부를 때와 트로트 부를 때와 이 다양한 장르에서 그 차이점을 봤어요.
아, 뭐야?
자, 이제 트로트 부를 때는 대부분 고개를 약간 앞으로 이렇게 하는데, 이 노래를 하니까 팝송 하니까 갑자기 옆으로,
<laughs>
오.
옆으로 이렇게 가시더라고.
아, 그랬나요?
예. 그러니까 이 바이브가 달라진다는 게, 너무, <laughs> 너무,
아유, 네. 아.
아니, 요새 태진 씨 몸 너무 많이 쓰는 거 아니에요?
좀 요새 관절이 뭐 맘대로 뭐 주체가 안 됩니다.
네. 아니, 목이 막 옆으로 움직이네요.
아유, 뭐 그냥 가만히
아.
앞뒤 좌우.
있어도 이제 막 <laughs> 음악에
거기서 더 매력 있으면 어떡하려고 그래요, 지금.
아, 그러게.
늘 조심하고 있는 게, 팬들 떨어져 나가지 않으라고.
예, 예. 큰일 나요.
네, 딱 적정선을, 네, 너무 추하면 안 되니까.
<laughs> 아이, 그럼요, 그럼요.
네.
자, 오늘 또 이렇게 다양한 매력 보여주셨는데, 두 분 또 방송 어떠셨어요?
네. 저야 뭐 너무 좋았죠, 뭐. 너무 좋아하는 우리 태진 씨랑 함께 했고, 또 너무 또 우리 친구 오랜만에 만났어요.
네.
사실 외국에서 많이 또 일을 하고
맞아요.
네.
있어서, 그래서 숙행이도 오랜만에 보고 그래서 너무 좋았습니다.
네.
뭐.
오늘 약간 그냥 집 앞에 어디 근처 카페에서 그냥 얘기 나눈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끝나고 밥이라도 먹었으면 좋겠는데 워낙 바빠가지고 또 요새 너무 잘
<laughs> 맞아요.
아유, 아닙니다.
네.
나가시니까 우리 또
예.
우리 숙행 선배님이 이제 나온 가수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환영이니까,
그래가지고. 네.
아, 그럼요.
예, 한번 뭐
아유, 네, 감사합니다.
예.
다음에는 뭐 어떤 각오를 하고 나오실 건지 아니면 뭐 조금 이미지 변화를 주고 싶으면 초반부터 얘기를 해주시면 저희가 대본도 그대로 짜드릴게요.
네. 아, 좀 그래 주세요. 이제 제가 또 부캐가 하나 있어가지고, 예.
부캐가 어떤 부캐인가요?
한젤라라고.
한젤라 있습니다.
<laughs>
네가
예.
한젤라.
젤라 해가지고 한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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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열심히 활동을, 네.
섹시 젤라.
그럼 다음에는 한젤라 씨를 모시는 것도 재밌겠네요.
오.
너무
네.
아, 옷 그거 입고 옵니까?
재밌겠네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예.
그게 안 돼요.
아, 죄송합니다.
그건 안 되고요.
예, 스윰수트 입고 다니거든요.
근데 안 돼요.
아, 예.
<laughs>
그래도 뭐든 맞춰드릴 그 계획은 있다는 거.
예.
네, 맞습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활동은 또 우리 손트라가 격렬하게
너무.
아, 감사합니다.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기서 같이 인사드릴게요. 마지막 같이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일도 내 손 꼭 잡아줘요.
네. 내일도 내 손 꼭 잡아줘요.
<laughs> 아니.
Now you can dance every dance with the guy who gives you the eye. Let him hold you tight. You can smile every smile for the man who held your hand beneath the pale moonlight.